요 사진이 임시정부 대통령인 김구 선생을 암살한 안두희 사진. 이 안두희를 처벌 안 했지. 예? 안두희를 김구 선생을 암살한 암살범인데 이 암살범을 처벌을 안 했다고. 그래서 박, 이승만 정권 하에 승승장구했지 또. 어, 돈도 많이 벌고. 요 안두희를 우리 박기석 씨가, 박기석 씨가 정의봉이라는 몽둥이로 두들겨 패서 죽였어. 그리고 경찰한테 떳떳하게 자수하는 장면이요. 떳떳하게. 예. 안두희 살해범, 역사의 심판은 시효가 없다. 당당. 당당하지. 예. 당당하지. 이분이 이분입니다. 택시 운전하시는, 예? 박기서 씨. 예? 이분이 정, 전라북도 정읍분인데 이, 이, 이분이 안두희를 처벌한 거예요. 몽둥이에다 뭐라고 써있냐? 정의봉. 예. 정의, 정의봉으로, 정의봉으로 때려 죽였어. 자, 사람을 죽였어도 당당한 거야. 왜 당당하냐? 역사의 심판을 했으니까. 스스로 자수했다니까. 여러분, 그, 에, 언젠가, 아, 이완용이, 예? 을사오적 중에 한 명인 이완용이 이 자식들이 다 미국으로 도망갔어. 미국으로 도망갔는데 이 이완용이 손자가 나라, 대한민국 나라가 좀 발전하니까 땅값이 올랐을 거 아니에요. 경기도 부천에 자기 할아버지 땅을 돌려달라고 소송을 걸은 거예요. 응? 소송을 걸어가지고 이겨버렸어. 이완용이가 이 땅 지가 한 거야. 나라 팔아가지고 이, 이 다 하사받고 한 땅 아니요. 그 땅을 세상에 손자놈이 소송 걸어가지고 땅 찾았다고. 그래가지고 차, 뺏어가, 뺏어갔다니까. 국가에서 아무 소리 못하고. 그래서 그때 여야 의원 백삼십칠 명이 서명해가지고 민족 정통성 회복 특별법. 이게 뭐냐? 이 친일파 후손들이 땅 찾아가는 거 못 찾게 하는 거, 이 법을 만들려고 국회의원 백삼십칠 명이 합쳐가지고 여야야 합쳐서 사인해서 법안을 만들어서 올라갔는데 법사위원이 펄펄 뛰고 반대하는 거요. 그게 누구냐? 이 한나라당 국회의장 하던 박희태요. 이놈이 법사위원장 하면서 펄쩍펄쩍 뛰면서 이 법을 결국은 통과 못 시켰어. 결국은. 일본 놈이 땅 찾아가도 괜찮다 이겨. 이 사람이 추앙하는 사람이 누구요? 이승만, 이승만이. 이 한나라당이라고. 그, 그 당이 이 친일파는 당 아니요. 에? 친일파 찬양하는 당이지. 이런 데서 자꾸 나오는 거라니까. 이 박희태가 법사위원장 하면서 이 정통성 회복 특별법을 아주 그냥 상경도 못하게 만드는 거요. 결국은. 결국 나중 나중 나중에 한참 뒤에 이 민주정권 들어서 가지고 이게 통과가 됐어. 나는 그 얘기 하는 거요. 이런 놈, 이런 놈도 아직 있지만 우리나라가 민도가 아까 얘기했잖아. 민도가 그만큼 높아졌으니 이런 법, 법 만들어서 다 저기 저 호적 초본 같은 거 다 떼보면 다 나오잖소. 땅 다 압류해야 돼. 국가 귀속으로 압류해서 해서 나라 땅으로 다 다시 회복시켜야 된다니까. 어? 그래야지. 지들이 나라 팔아가 막 무슨, 응? 땅 다 가져간 거를, 응? 그거를 지금도 그냥 놔두고 있단 말이요? 말도 안 되지 않소. 어? 이 법을 확실하게 더 해서 그, 어? 그 임종국 선생이 얘기했잖아요. 어느 대건 간에 어느 대에서 이거를 끊어놓지 않으면 주구장창 문제가 계속 될 거예요. 왜? 종기라는 거는, 종기라는 거는 놨을 때 이걸 짜내야지. 계속 여기다가 반창고만 붙이고 대일밴드만 붙이면 종기가 점점 커져서 결국은 다리를 잘라내게 돼요. 그렇지 않소? 어? 몸을 상하게 단다고. 그러니까 이 임종국 선생이 얘기했듯이 어느, 어느 대든 내 대든 내 밑에 후손 대든 그 대에서 끊어서 이 이완용이 손자 같은 놈들이 자식들이라도 원벌을 받아야, 아, 나라를 배반하면 언젠가는, 언젠가는 이렇게 당하는구나. 언젠가는 이렇게, 이? 결국은, 이? 혼나는구나. 이거를 후손한테 알려줘 주고 나서 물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나라를. 그냥 놔둔 상태에서 그냥 물 넘어간다고요? 언제까지?
임종국 선생이 맨날 하는 얘기요. 예? 유태인은 이천 년간을 예? 디아스포라를 했는데 한국은 삼십육만 원 이렇게 아, 절단 난 거는 이 친일파놈들이 잔재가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역사는 꾸며서도 안 될 혼의 양식이다. 이게 저 임종국 선생이 천구백팔십구 년 돌아가셨는데 이 생전 모습이요. 어? 이 대를 어느 선에서 끊어야 한단 말이요. 나는 이, 이, 이 민족 정통성 회복 특별법을 더 강화해 만들어 가지고 조사해서 전부 회수해야 돼. 지금이라도. 회수하는 걸 강력히 원합니다. 어? 이런 놈들이 반대를 하지만, 이 밖에 이런 놈들이 반대하지만 지금은, 에? 민주당 국회의원 많이 국, 나라에서 뽑아줬잖아. 그러면 이런 법을 만들어서 이 이완용이 이 손자, 손자놈이나 아까 그, 이? 그, 이? 이두황이 손자, 이, 이 자식이 자, 그 산이 다 지, 이두황이 지가 만들, 마련하는 거, 그 땅, 이, 이두황이 자식, 자식들이 다 가지고 있지 않소. 공주가 김갑순이 자식들이 그 땅 다 가지고 있고, 그런 땅 다 나라 귀속으로 회수시켜야지. 이 법을 잘 만들어서 회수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처벌을 받는다는 걸 보여줘야 된단 말이요. 에, 제가 항상, 항상 말씀드리죠. 역사는, 에? 절대 거짓을 해야, 해야, 해서는 안 된다고. 에, 우리, 우리 대한민국의 석학, 대한민국의 석학 리영희 선생입니다. 리영희 선생이 이천십 년도에 돌아가셨는데 생전 모습입니다. 이분이 말씀하신, 에? 예? 이분이 말씀하신 유명한 얘기, 예? 내가 목숨을 걸고 지키고 싶은 것은 국가가 아니다. 예? 애국 이런 것도 아니고 오로지, 오로지 진실이다. 진실이. 진실은 거짓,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예? 거짓은 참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참과 진실은 거짓을 무조건 이깁니다. 안개가 그렇게 껌껌하게 자욱이 쪘어도 햇빛이 딱 지면은 한순간에 없어집니다. 진실 앞에는 거짓은 쓸땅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보수 보수 하는 사람들이 그 참 우리 편 우리 편 미국을 참 얘기 많이 합니다. 미국. 우리 편 미국.
여러분, 미국이란 나라가 내가 많이 얘기했잖아. 참 문제가 많은 나라라고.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이 엄청나게 미국을 좋아합니다. 무엇 때문에? 한미동맹 때문에. 예? 한국과 미국의 한미동맹 때문에. 한미동맹이 무슨 혈맹이니 어쩌니 막 하고 그러는데 웃기지 말라 그래요. 이 한미동맹은 미국은 일본과도 동맹을 맺었어. 어? 일본과도 동맹을 맺어 있다니까. 다른 나라하고도 필, 대만하고도 맺고 필리핀하고도 맺어 있고 이 동맹 맺은 나라가 미국은 무수히 많죠. 그 중에 하나야 하나 한국은. 이 많은 동맹 맺은 나라 중에서 하나가 한국인 일 뿐이요. 근데 한국 사람은 미국 아니면 죽고도 못 살아. 미국 아니면. 내가 얘기했잖아. 이, 이, 이 숙민은, 예? 이 숙민은 어디하고 연결돼 있다? 막 바로 친일파하고 연결돼 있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조선임전보국단이라고. 그 보국이 어디 나라요? 일본을 보국이라고 한 거예요. 일본을. 예? 신주불면 팔백이로 내선일체, 이? 동양지광이라는 일본을 보국이라고 한 거예요. 일본을 보국이라고 해서는 어딜 타도하라고? 미국을 타도하라고. 미국과 영국을 타도하라고 그 연설 지랄 연병을 떨은 거요. 그 미국이 이겼어. 한 방에. 원자탄 한 방으로. 이기고 나니까 이 친일했던 놈들이 홀라당 어 이제 미국이 세네? 미국한테 홀랑 말 갈아타가지고 미국을 그냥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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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요. 거기에 우리 육십 대들은 오십 대 육십 대들은 다 속아 넘어가서 미국이 최고라고? 어? 미국이 미국이 발 자기가 손해볼 것 같으면 발을 쭉 빼는 게 어디요? 어? 베트남 전쟁에서 봤잖소. 미국이 딱 발 쑥 빼잖소. 어? 미국 믿으면 안 됩니다. 미국 믿으면 안 된다니까. 미국은 여러 나라야 맺은 동맹 중에 하나가 한국이라니까. 에? 미국 사람이 별로 한국 사람 좋아도 하네. 그러니까 지금 미국 주둔군 우리가 한국에서 일 년에 일조 달러씩 주잖아요. 일조 달러씩 주는데 지금 다섯 배로도 오조 달러, 일조 달러도 남아 돌아가. 정산도 안 봐. 남은지 찍었는지 찍은지 정산, 정산도 안 해, 안 해줘, 안 가르쳐줘. 그러면서도 다섯 배는 오조 달러 더 달라는 게요. 일 년에 매년 오조 달러씩. 그러려면 비행기를 오조 달러씩 사지.
자, 미국이라는 나라는 우리가 너무 믿고 있으면 안 됩니다. 자, 냉엄한 국제사회에서는 오늘의 우방이 내일의 적이 될 수 있어. 어? 내일의 적이 오늘의 우방이요. 자, 미국이 그 월맹하고 피 터지게 싸웠어. 전쟁으로. 그렇잖아요. 월남전 했잖아. 그런데 지금 월남이 월맹으로 통일됐잖아. 공산국가로. 미국하고 수교하잖아. 적인데 우방으로 바뀐다니까. 이게 냉엄한 국제사회예요. 근데 왜 우리는 항상 미국만 쫓아다녀요? 그 노무현 대통령이 얘기했잖아요. 응? 미국 뒤 바, 바지꾸랑이 뒤에 숨어가지고 형님만 믿겠어, 형님만 믿겠어. 여러분, 조선이란 나라가, 응? 중국 형님만 믿겠습니다 하다가 뒤통수 맞은 거 아니요. 그걸 역사적으로 봤으면서도 아직도 미국 미국 한단 말이요? 예? 우리는 우리 스스로 우리를 지키, 노무현 대통령이 얘기했잖아요. 피를 흘려도 우리가 흘려야지. 왜 너희 나라 군대를 우리나라가 쓰냐고. 그렇지. 우리가, 우리 국방은 우리가, 우리나라는 우리가 막아야, 우리나라는 우리가 지켜야 우리나라가 독립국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피를 흘려도 우리가 흘려가지고 우리가 지키고 있어야 되고, 그게 우리나라 아닙니까? 우리 국민이고. 여러분, 미국을 좋아하는 이 숙민은 어디에 연결되어 있어? 친일하고 바로 연결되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여러분, 그 요번에 그 광복회장이 얘기한 이 친일파가 작곡한 애국가, 또 광복회장이 거기다 한마디 더 곁들였습니다. 이승만, 응? 이승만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 그, 어, 제가 아직도 이승만과 박정희에 대해서는 아직도 설명을 안 드렸습니다만은, 어, 요번에 이천이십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날 광복회장이 이 애국가를 제작한, 애국가를 작곡한 안익태, 예, 안익태와 이승만에 대해서 문제제기를 이번에 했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그런 것도 한번 우리가, 어, 민도가, 민도가 상당히 올라갔으니 우리가 한번 재고를 해볼, 예, 생각도 하지 않아야 될까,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어, 오늘의, 예, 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